너무 예쁘지 않나요?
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코 자매단의 넷째, 오늘은 단독인데 진짜 셋째 언니도 없으니까 은근히 긴장되네요. 파리에서 샀던 시은이 아이템, 몇 달 전만 해도 코코초이님의 flex로 우리 시은이가 디올 베이비로 성장을 잘했었는데 이제는 엄마 돈 딸내미 입는 옷 예쁜 거 보여드릴게요. 아기 거 좋아하시는 분들 함께 사야 할 옷들 정리해드릴게요. 함께 가시죠. 구찌 꼭지 스타일은 사실 디올 디올처럼 펜디 펜디 이거 티나는 것. 펜디는 사실 많은 아기들도 있고 뭐 엄마들이 선물하거나 했을 때도 좋아하잖아요. 펜디 펜디는 너무 예쁘고 사실 이거는 저의 지인분 권사님 어머니가 사주신 거예요. 선물 시은이. 아이고 어떡하노, 코코 이모 가가지고 시은이 다른 이모들은 잘 사주나? 채연이 어머니가 서울 오셔가지고 야 애는 이렇게 귀티나게 딱 입혀야 된다 해가지고 멋쟁이 권사님이 선물해 주셔가지고 이건 한국에서 샀는데 펜디도 그때 파리 가니까 한국 가격보다 저렴하더라고요. 펜디보다 더 저렴한 게 사실 디올이에요. 항상 디올 디올 디올만 입혔었거든요. 머리띠나 뭐 이런 거. 이거 봐서 누가 디올인 줄 알겠어요. 여기 찾아보려고 찾아보면 끄트머리. 사실 한국에서 가격 진짜 비쌌거든요. 근데 파리 가니까 금액이 30% 저렴하더라고요. Tax refund 받으면 거의 40% 가격이니까. 그리고 디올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한국에서 많이 판매하고 있기는 있는데 그렇게 예쁜 옷이 많지는 않아요. 코코 언니도 사주고 디올 베이비로 키운다고 <laughs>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시은이 나이 입힐 만한 게 많지가 않더라고요. 참고로 디올은 지금 환율이 싸서 일본 가서 사셔도 너무 저렴해요. 작은 사이즈 예쁜 옷들도 많고. 아 이게 애매해요. 사실 벨벳에 반팔이어가지고 더우면 더운 대로 나시로 입히고요. 추우면 추운 대로 폴라티 입혀서 제가 모든 옷을 시은이 옷은 딱 맞게 입히는 편이거든요. 뭐 꼭지딸이라서 사실 시은이가 되게 큰 줄 아시는데 아빠 딸이라 좀 작은 편이에요. <laughs> 제가 항상 정 사이즈로 사서 입히면 남들 아깝다 그러는데 얘는 6세 샀어요. 아까워가지고. 개인적으로 제가 애기 옷을 입혀보니까 뽕빵은 조금 작게 나와요. 디올이 조금 크게 나오거든요. 큰 사이즈 있으면 나도 입고 싶다. <laughs> 어때요? 주책이죠. 시은이 친구 엄마들 다 유학 갔다 와서 영어도 엄청 잘하더라고요. 나이에서도 밀리고 몸매에서도 밀리고 학력에서도 밀려서 그냥 브랜드로 <laughs> 어떻게든 뭐라도 하나는 밀고 우리 시은이 그냥 비주얼 담당으로 밀고 붙이려고 예쁘게 입히고 있습니다. 파리 가시면 당연히 뽕빵 너무 사시잖아요. 시은이가 막 입어가지고 꼬질꼬질을 벌써 해준 옷들도 있고 새로 사도 뭐 훈옷 같죠 벌써. <laughs> 뽕빵 쇼핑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뭐 우리 새끼 애기 옷 산 것만 하면 밉상이잖아요. 한국의 뽕뿌앙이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더라고요. 환율도 오르고 뭐 파리에서는 환율이 괜찮으시면은 한국 가격보다 30%가 저렴하거든요. 하물며 거기에 tax refund 받으면 40% 정도 뜬데 봉마샬 가시면 회원 가입을 하시면 포인트 적립 카드가 있는데 회원 카드 같은 거를 그게 다음 날부터 쓸 수 있는데 이거를 한 번 구매한 사람에 한해서 내가 구매한 거에 10%를 적립을 해줘. 그거 10% 혜택을 받으면 훨씬 저렴하게 사시는 거예요. 결과적으로 한국에서 거의 4, 50만 원 사는 원피스를 20만 원꼴 정도에 산 거예요. 그러면 알뜰한 쇼핑 맞죠? 발목까지 오버사이즈로 입다가 나중에 무릎까지 기장으로 입혀도 되기 때문에 원피스는 한 번 사면 2년 이상 입는 것 같아요. 이거 맨날 나오는 건데 이것도 파리 뽕빵에서 이 색깔이 품절이더라고요. 구해달라 그러면 파리 걔네들도 구해주거든요. 다음날 픽업하러 가시면 다 받으실 수 있어요. 2월 달에 사가지고 저는 이거 잘 입어서 벌써 2번이나 드라이 했어요. 제가 이런 거 보면서 착안한 게 참 애들 거는 고무밴드로 돼 있으니까 어른 바지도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. 살쪘을 때는 넓게 입고 날씬하면 이렇게 줄여서 입고. 노란색. 요거는 이제 양말 딱 신겨서 흰색 블라우스 해가지고 단화 신길 예정입니다. 그리고 파리 가시면 뭐 당연히 사시는 게 뽕뽕, 봉통. 근데 그거 저도 최근에 알았는데 창립자가 똑같아요. 그래서 봉으로 시작하나? 제가 개인적으로 봉통은 프랑스 거지만 우리 애기가 입어서 그런지도 모르겠지만 목선이 예쁘지가 않, 뽕뽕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전 생각보다 이렇게 봉통 티셔츠도 잘 안 사거든요. 이게 뭐 엄마 욕심에 사기는 사요. 예뻐 보여가지고. 봉통하면 요 하트 신발 <laughs> 또 안 신는 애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저도 사서 신기고 있기는 있는데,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시즌에 시원하게 여름에 입히려고 했는데 단점들은 있지만 또 희한하게 사게 된다는 거. 그리고 요거는 너무 예뻐요. 약간 머리핀을 예쁘게 묶어주는 엄마들한테 예쁜 원피스야 이거는. 봉통은 또 좀 크게 나와요, 원피스가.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나름 뭐 맞춰가지고 여기 핑크 신발도 괜찮고 얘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. 시은이는 사실 봉통이 조금 겉돌아요. 암홀 부분도 조금 크고 체격이 조금 더 있는 애기거나 활동량이 많은 애들 같은 경우는 또 편할 수도 있는 옷일 수 있으니까. 뿌띠바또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그건 이너가 참 좋거든요. 뿌띠바또도 많이 입히긴 하는데 이너는 사실 남대문표가 제일 좋아요. 예쁘고 싸고 너무 좋아. 워낙 코코초이님 때문에 시은이 좋은 걸 많이 언니가 해줘가지고 눈만 높아져가지고 올라간 눈은 잘 안 내려오더라고요. 그게 피해예요 지금. 엄마 엄청 허덕이면서 좋은 건 알아버려가지고. 사실 본통도 비싼 옷이고 뽕뽕도 비싼데 저는 남대문도 되게 잘 가요. 남대문 가서 이너나 이런 거 핀 특히 너무 좋아요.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, 제가 여기서 하나 또 프랑스에서 꼭 사야 되는 거 꼭 알려드릴게요. 짜잔! <laughs> 아드님 있는 엄마들은 별로 관심이 없지만 딸 있는 엄마들한테 한번 제가 추천하고 정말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템인데, 얘는 repetto. 이거는 한국에도 있긴 있는데 금액적으로 진짜 좋아요. 작은 사이즈가 있다는 점 너무 만족하실 거예요. 짜잔! <laughs> 너무 귀엽죠? 애기가 사세요도 6세 걸로 사시면은 조금 더 맞게 입어지는 거거든요. 애기가 발레는 아직 안 하는데 집에서 맨날 입고 혼자서 움직여요, 요즘에. 콩순이 발레를 보고 따라해요. <laughs> 이렇게 입고 랩스커트도 있어요. 이렇게 입는 거고, 얘는 여기에 랩스커트 세트, 여기에 스타킹. 짜잔!
<laughs> 너무 귀엽죠? 발이 통통하면 두 치수 큰 거를 사셔야 되고 발에 살이 없는 아기라도 한 치수 큰 거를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. 시은이도 25 입는데 판매하시는 분이 큰 거 사라고 그래서 저도 큰 거 사서 이렇게 근데 너무 예뻐요. 집에서 자기가 막 입고 왔다 갔다 하는데 너무 예쁘거든요. 이거는 제가 그때 한국에서 구매했었던 건데 10만 원 훌쩍 넘었었거든요, 이게. 근데 파리에서 이거 다 샀었던 거 해도 10만 원 중반 정도 됐어요. repetto 꼭 사시는 거 저 정말 추천드려요. 다음에는 프랑스 편 말고 남대문 편으로 알짜배기 쇼핑 함께 하실 수 있게 보여드릴게요. 다음 주에 또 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